오늘부터 나 오 일 뒤에 오니까 오 일 동안 영상 찍어놔.
어. 어, 윤화야.
안녕.
어디가?
나 효도하러 가, 엄마랑.
응, 잘 갔다 와.
갔다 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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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슬퍼, 윤화야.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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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다 와. 음, 음.
너 입 봐봐. 이리 와. 너 왜 웃고 있니? 어, 눈물까지 흘리면서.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오빠, 오늘부터 나 오 일 뒤에 오니까 오 일 동안 영상 찍어놔.
어.
오 일 동안 김민기의 변화.
귀찮게 막 그런 거 찍니?
<laughs> 어, 요, 요, 요 각도로 찍어. 이렇게 웃으면서.
아, 정말 오늘 지금 이 시간부터 윤화를, 윤화의 빈자리를 잇기 위해 술 한잔 먹어야겠다.
아유, 진짜. 갔다 올게.
잘 다녀오세요.
안녕.
갔다 와. 아, 오 일 동안 뭐 해야 되지? 너무 잠부터 자야겠다.
문이 열렸습니다.
오 일 동안의 약속의 스케줄을 짜야겠네. 너무 슬프다. 윤화가 없어서 너무 슬퍼. 좋아, 연습한 대로 잘했어. 아, 윤화 가고 첫째 날인데 원 없이 잤네. 원 없이 잤어. 지금 한 다섯 시쯤 됐는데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화장실만 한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원 없이 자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하지만 윤화가 너무 보고 싶네요. 또 오늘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술 한잔해서 빨리 잠들어서 이 하루를 보내야겠네. 윤화 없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다. 아, 윤화가 여행을 가서 빨리 하루가 지나가길 바라면서 술 한잔 먹으러 왔습니다. 와우. 어우.
아, 윤화가 보고 싶다. 이모가 매생이, 매생이를 또 서비스로.
아니, 같이 가자고 했는데. 계약을 하겠다는 건데 나는 뭐 나는 확신이 없다 그랬어. 아니 왜냐면 너무 너무 믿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뭐 나는 나는 뭐 내가 가야 지도 한다는 거.
찍고 있어?
네.
아, 윤화가 지금 어디 갔지? 지금 이 일차인데, 아, 윤화를 좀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양꼬치집으로 가야 되나, 이거 이자카야로 가야 되나, 횟집으로 가야 되나. 아, 윤화를 찾으러 갑시다. 윤화를 찾으러 양꼬치를, 양꼬치집으로 한번 가시죠. 예. 아, 윤화야. 아, 윤화야. 사장님. 어, 윤화야. 사장님. 윤화야. 와, 고수무침. 와, 우와. 고수무침에 양꼬치 올려서. 우와. 와, 대박이다, 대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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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왔어요.
드디어 윤화가 왔네요. 즐거웠어요? 아우, 아우. 드디어 윤화가 왔네요. 행복해요.
오빠, 캐리어 꺼내줘.
아.
반바지를 입고 <laughs> 가자.